일상성이 깨어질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신앙을 표현하는 여러 설명들이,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신앙 여정이라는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 여정이라는 단어는 머무르고 굳어지고 안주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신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머무르는 게 아니죠. 영원히 이 땅에 살 것처럼 살아가면 안 되겠지요. 하늘 본향을 바라보며 순례자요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가도록 기억하게 만들어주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여정이라고 하면, 신앙 여정이라고 할 때는 어찌 보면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져 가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와 세월이 흘러가면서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예수를 바라보는 그 어떤 안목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영적인 안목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간다고 자동적으로 열려지는 게 아닙니다. 어떤 직분을 받았다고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리는 것도 아닙니다. 영적인 눈이, 안목이 열리는 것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주님과 깊이 만나고 동행하고 교제하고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살아낼 때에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또 느부갓네살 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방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이방 왕이었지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에게 분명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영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거죠. 한 이방 왕이. 하지만 이것은 한 개인의 신앙의 변화에 국한해서 볼 수는 없습니다. 잠시 다니엘서 전체를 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는 12장으로 구성되어 있지요. 딱 절반을 쪼개면 1장부터 6장까지가 전반부이고 7장부터 12장까지가 후반부입니다. 뒤에 후반부는 다니엘이 본 환상을 기록하고 있어요. 꽤 어렵습니다. 근데 전반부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그 이야기는 그냥 한 개인의 사람들의 영웅담이 아닙니다. 전반부는 중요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언약 백성들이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어떤 의문이 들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도대체 포로 생활은 왜 시작된 것일까? 이대로 망한 것일까? 라는 질문이 대두되지 않았겠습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다니엘서 기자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1장 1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느부갓네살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성전을 유린하죠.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힘센 강국이 일어나서 약국을 탄압한 것, 억압한 것 맞습니다. 침략한 것 맞습니다. 하지만 2절에서 바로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서 얼마를 넘겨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완전히 다른 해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일어난 일이야. 포로 생활이 어떻게 시작되었냐고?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시작된 거야. 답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이어지는 질문은 뭐겠습니까? 그럼 언제 끝나는데? 포로 생활은 언제 끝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다니엘서 2장에서 답변이 주어지게 되죠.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지 않습니까? 무슨 꿈을 꿨습니까? 거대한 신상이 있을 것인데 사람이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날아와서 그 신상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가 영원할 것이다. 신상은 제국들을 의미하지요. 그러니까 언제 끝날 건데 이 포로 시대가 라고 말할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이 모든 나라들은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임하게 될 거야. 그것을 답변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질문은 이어집니다. 아니 그렇다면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포로로 전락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벨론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냥 적당히 적응하고 살아남고 어떤 때를 기다리며 그렇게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는 거죠. 바로 3장과 6장의 이야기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아니야. 바벨론에서 거대한 세속사회 안에서 동화되고 타협하고 굴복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토라, 하나님의 율법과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 라는 것을 누구의 이야기를 통해 보여주는 겁니까? 3장에는 다니엘의 세 친구, 풀무불 속에 던져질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이 생에서 신원하여 주시지 않는다면 다가올 생에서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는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고 선하신 하나님 신뢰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을 지켜야 해.
답변을 하고 있고, 살펴보게 될 6장에서는 어떤 겁니까? 다니엘 또한 사자굴에 던져지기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았지 않습니까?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야 돼. 답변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중간에 4장과 5장은 뭡니까? 4장과 5장에서는 이방 왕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질문이 이어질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방 왕들, 우리를 압제하고 다스리고 있는 이 이방 왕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4장과 5장이 답변을 주고 있는 겁니다. 4장은 느부갓네살 긍정적인 예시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두드려 맞았지만 돌이키니까 회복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와, 이방 왕도 하나님 거역하고 거역하다가 돌이키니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는데 하물며 약속을 받은 우리들이랴, 이런 마음 가지게 되었을 겁니다. 이어지는 5장에서는 부정적인 예 벨사살 왕이 나옵니다. 돌이키지 않고 끝내 신성 모독을 함으로써 영원한 멸망을 향해 가게 되는 부정적인 예로 이방 왕을, 다른 왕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적인 지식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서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4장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온 나라에 조서를 내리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2절 한번 보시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하나님의 분명한 기적을 경험하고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느부갓네살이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3절 보시죠. 다니엘서의 주제가 나옵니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고 그분의 다스림이 영원하다는 것, 다니엘서의 주제 아니었습니까? 그것을 이방 왕의 입을 통해서 지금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 이어지는 내용은 자기의 옛 일을 회고하는 회고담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요. 꿈 이야기입니다. 꿈 이야기. 두 번째 꿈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4절 한번 보시죠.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자, 보십시오. 바로 앞에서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나라를 선포하였는데 이어지는 구절에서 문제가 보입니다. 무엇이 강조되고 있습니까? 바로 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내 궁에, 내 침상에서 계속해서 내가, 내가.
죄의 본질이 뭡니까? 자기 중심성 아닙니까? 자기가 삶의 중심이고 자기가 삶의 주인이라는 것이 바로 죄의 본질인데 느부갓네살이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는 평강할 때에 라고 말하고 있죠. 아름다운 궁에 거하면서 권력을 휘두르면서 마음에 평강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원하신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러한 평강, 거짓된 평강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그 궁이 높고 화려하더라도 언제든지 깨어질 수 있는 거짓 평안이다라는 것을 자기 번민을 통해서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러한 삶의 환경과 조건 속에서도 그 모든 풍요로움에 근거해서 누리던 그 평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계시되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참된 평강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여 있을 때만 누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이 꾼 꿈이 이것을 잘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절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이렇게 느부갓네살이 환상을 보았는데요. 10절 하반절 보시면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라고 말합니다. 이 아름다운 나무, 높고 장대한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 자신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뒷부분에 가면 다니엘이 그렇게 해석을 해주지 않습니까? 출발부터 시작부터 잘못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나무가 어디에 있습니까? 중앙에 떡하니 높고 아름답게 서 있습니다. 뭐 어쩌면 비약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앙에 있다는 것 제자리가 아니로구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옛날 에덴 동산에 동산 중앙에 어떤 나무가 있었습니까? 생명나무가 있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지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셨던 나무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굳이 그런 나무를 거기에 두셔가지고 빌미를 제공하셨는가? 뭐 이런 질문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여러분, 먹지 말라 명령하시는 그 명령이 없었다면 누가 삶의 주인이고 순종의 대상인지 알 수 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먹을 게 없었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 모든 것을 갖추고 풍요로웠습니다. 그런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보면서 그들은 끊임없이 기억해야 했다는 거죠. 내 삶의, 우리의 삶의 주인이 계시는구나. 우리가 명령을 따라야 될, 순종해야 할 분이 계시구나라는 것은 그들은 끊임없이 기억해야 했던 것입니다. 순종할 때에 참 생명과 기쁨과 평강을 그들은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상징하는 나무가 중앙에 있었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삶의 주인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어 내 인생, 내 운명, 내가 개척해 나가리라 헛된 망상에 잡혀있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11절 보십시오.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하늘에 나무가 닿았다라고 합니다. 와, 잘 자랐네. 그게 아닙니다. 하늘에 닿았다라는 것은 신의 영역을 침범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옛날 시날 평지의 사람들이 하늘에 닿을 정도로 바벨탑을 쌓아 올리는 어리석은 모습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어리석은 인간의 욕망은 시대가 바뀌면서 저마다 다른 모습으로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머리를 들고 일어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2절을 보시면 그 나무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도 매우 많았습니다. 풍성한 거죠. 그 풍성함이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라고 말합니다. 또 그 그늘에 들짐승들이 머물게 되고 공중의 새들은 가지에 깃들게 됩니다. 12절 하반절 보시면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정도 되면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이 정도 되면 뭐 하나님 필요하겠습니까? 스스로 내가 하나님이 된 것 같은, 신이 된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지 않겠습니까? 부족한 게 없습니다. 내 삶 내가 컨트롤할 수 있고 내 말 한마디면 모든 것들이 내 뜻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안정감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완벽해 보이는 안정감과 평강을 깨뜨리는 한 존재가 등장합니다. 누구입니까? 13절 보시면 누가 나옵니까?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순찰자로 번역된 단어의 원의미를 쫓아가면 깨우다, 깨우치다, 격동시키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천상적인 존재는 하늘에서 내려와서 깨우는 거죠. 일깨우는 거죠. 격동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존재입니다. 보십시오. 모든 것이 완벽했는데 하늘에서 한 순찰자가 내려와서 그 순찰자의 외침을 통해서 삽시간에 그 느부갓네살이 누리던 평강과 풍요로움이 산산이 깨어져 버립니다. 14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베고 자르고 떨고 해치고 떠나게 하고 쫓아내라. 거침없는 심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피할 수 없는 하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자신만만했던, 신과 같은 존재라고 착각했던 느부갓네살은 어떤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까? 15절 보십시오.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그루터기가 남아 있었다라는 것은 완전한 멸망은 아니라는 거죠. 소망이 남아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지만 그가 믿고 의지하던 모든 삶의 기반이 무너져버린 상태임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16절 보십시오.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7대 동안 짐승과 같은 왕의 권세를 상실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일이 왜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잊은 겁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계시고 내 삶의 주인이 계시고 왕이 누리던 그 권세마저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임을 망각한 채 그 권력을 남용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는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이러한 심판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다니엘이 꿈 해석하는 것을 보면 이러한 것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25절 하반절, 25절 하반절 한번 보시죠. 이와 같이 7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 주시는 줄을 아시리다. 지극히 높으신 이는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다스릴 자를 선택하시고 주시는 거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권세를 허락하셨는데 그것을 망각하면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된다라고 말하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무엇과 같다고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권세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우리가 누리는 삶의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하신 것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주인은, 우리 삶의 주인은, 우리 교회의 주인은 따로 계십니다. 그 주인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삶의 질서가 잡히게 되고 참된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26절이 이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26절 보십시오. 또 그들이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무슨 말입니까? 그루터기는 남아있습니다. 아직 끝은 아닙니다. 언제 왕의 나라가 견고하게 회복되리라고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왕의 권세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임을 깨달아야 회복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삶의 주인께로 돌이킬 때에 우리 삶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을 목표로 삼고 살아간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 정도 모으면 행복하겠지. 내 자녀들이 이 정도만 해준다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 내 건강이 이 정도만 회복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내가 저 자리에 오르기만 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헛된 환상을 버리셔야 합니다. 그 환상 내려놓지 않는다면, 그 환상 깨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하늘의 순찰자를 보내셔서라도 헛된 망상에서 우리를 깨우실 것입니다. 흔들어서라도 깨닫게 하실 겁니다. 너 지금 어디를 보고 있니? 나를 바라봐야지. 하나님 우리를 흔들어 깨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밖에서 누리고 있는 그러한 거짓된 거짓 평안의 일상성을 하나님은 깨뜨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고난이 없었으면 좋겠다 라고만 생각할 때가 너무너무 많지요. 하지만 삶의 고난을 통해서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율례와 뜻을 깨닫게만 된다면 그 고난은 우리에게 오히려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삶의 기준이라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신앙이 기준입니다. 신앙은 여러분, 해도 되고 말아도 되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뭐 좀 있고 가진 자들은 뭐 사치품처럼 구색을 갖추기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닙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힘없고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슬픈 마음으로 가져야만 될 필수품이 아닙니다. 그 안에 숨어 들어가지고 위로를 누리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생명입니다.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되는 것이 신앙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삶의 주인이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의 참 주인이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깊이 만날 때에 우리는 내가 누구이고 내가 왜 이곳에 있는지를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깊이 만날 때에 목자 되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따를 수 있게 되고, 그분을 따를 때에 우리 삶에 참된 복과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평강을 우리 성도님들이 좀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놀라운 신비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척척 이루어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 신앙의 진정한 힘은 풀무불 속에서라도 함께 동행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평강이 있는 겁니다. 내가 갖춘 조건들을 통해서 평강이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시대의 지성이라 불리는 이어령 교수님을 알고 계시죠? 지금 암으로 투병하고 있다는 기사를 얼마 전에 보았습니다. 그분의 사랑하는 딸 고 이민아 목사님이 먼저 또한 암으로 천국으로 갔습니다. 처음부터 목사님은 아니었습니다. 삶의 마지막 몇 년을 하나님 깊이 만나고 그렇게 목사로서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고 이민아 목사님의 간증집 땅끝의 아이들을, 그 책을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분 생각이 나더라고요. 행복을 추구한다고 행복할 수 없구나. 이분의 삶이 보여줍니다. 정말 똑똑했지요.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을 했습니다. 이름만 대면 잘 아는 유명한 사람, 그 남자와 함께라면 행복하겠지. 결혼했습니다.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했습니다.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행복하려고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로스쿨을 졸업하고 아주 능력이 뛰어나서 LA 지역 부장 검사까지 역임할 정도로 아주 출중하게 뛰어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삶의 시련이 있었습니다. 이혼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한 아이는 심각한 자폐 증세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자신까지 시력을 거의 잃어버리는 그러한 형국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때 이어령 교수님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죠. 그 얘기를 듣고 딸이 고생하고 있으니까 미국으로 건너가서 도와주러 갔습니다. 거의 앞을 볼 수가 없게 되자, 아무 생활을 할 수 없게 되자 그때 믿음은 없었지만 그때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어령 교수가 나의 사랑하는 딸 미나에게서 빛을 거두시지 않는다면 남은 삶은 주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했답니다. 기적적으로 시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어령 교수는 약속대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간증은 워낙 유명해서 신문 기사에 실릴 정도로 그렇게 비판적이고 논리적인 지성을 대표하는 한 사람이 세례를 받는 그러한 것은 신문 기사로 나올 정도로 한 사건이었습니다. 위기가 지나가나 싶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째 아들이 16살의 나이로 갑자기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 20일 정도 앓다가 갑자기 떠나버린 겁니다. 아들의 죽음을 맞이하고서 3개월 동안 이민아 목사님은 침대에서 내려오지도 못하고 밤낮 울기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 자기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만나 주시기 시작하셨어요. 제가 그 불 속에서 예수님을 봤어요. 다니엘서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었지만 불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신학을 공부하고 암투병 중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증거하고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불꽃처럼 자신의 생을 살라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다가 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생각하고 불 속에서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 때문에 불꽃 같은 생을 살았던 한 목사님의 삶을 보면서, 아, 이 목사님 언제가 가장 행복했을까? 언제가 가장 행복했을까? 많은 것들을 갖추고 행복하려고 그렇게 행복을 추구하며 살 때 그때보다 마지막에 연약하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삶, 참으로 복과 평강을 누리며 삶을 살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불 속에서 만난 예수님, 풀무불과 같은 그 시련 속에서 만난 예수님과 거짓 평안의 일상성 안에 갇혀서 힐끔힐끔 제한적으로 예수님 쳐다보며 살아가는 인생의 그 만남의 깊이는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불 속에서 만난 예수와 그 안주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하고 만난 예수, 어찌 같을 수 있겠습니까? 만남의 깊이가 다른 것입니다. 삶의 모든 상황을 초월하여 임하는 하늘의 평강이라는 것은 오직 우리 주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서만 임하게 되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잠시 후 함께 부를 찬송가의 가사처럼 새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우리 삶의 주인이신 예수, 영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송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변함없는 그 거룩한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이들의 삶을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풀무불 속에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불 속에서도 주님으로 인하여 참 평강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불과 같은 고난 중에서도 하늘의 평강으로 덧입혀 주실 것입니다. 안주의 울타리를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거짓 평안의 일상성이 흔들리고 깨어질 때에 그 헛된 것들 유지하기 위해 붙잡고 발버둥치는 어리석은 인생 아니라 나를 바라보라, 내가 너에게 참 평강을 줄 것이다 말씀하시는 하늘의 음성으로 들으시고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께로 돌이키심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 안에서 참 평강을 맛보고 누리며 평강의 증거자로 이 세상을 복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합심하고.